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선 일 대부터 오 대 왕들에 대해 간단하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조선을 세운 위대한 왕들, 그 시작을 함께 살펴볼까요? 먼저 일 대 태조 이성계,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건국한 인물입니다. 한양을 도읍으로 정하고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며 조선 왕조의 기틀을 다졌죠. 다음은 이 대 정종, 형제 간의 치열한 권력 다툼 속에서 왕이 되었지만 정치적 안정에 실패해 태종에게 왕위를 넘겼습니다. 잠시 개경으로 천도하며 변화를 시도했지만 영향력은 미미했습니다. 그리고 삼 대 태종, 강력한 왕권 강화로 유명한 그는 호패법을 시행하고 사병을 혁파하며 중앙집권 체제를 완성했습니다. 혼란을 잠재우고 조선의 통치 구조를 확립한 왕입니다. 이어지는 사 대 세종대왕, 훈민정음을 창제해 민중과 소통의 문을 열고 과학기술, 경제, 외교까지 조선을 황금기로 이끈 왕이죠. 조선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. 마지막으로 오 대 문종, 세종의 아들로 부드러운 리더십을 보였지만 짧은 재위 기간이 아쉬웠던 왕입니다. 그래도 세종의 정책을 이어받아 조선의 안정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. 조선의 시작과 기틀을 세운 일 대에서 오 대까지의 왕들, 그들의 이야기는 한국 역사의 중요한 출발점입니다. 앞으로도 역사 이야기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